드디어 블록스프루츠가 곧 업데이트하는데요. 지금이야말로 업데이트를 준비할 완벽한 시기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쿠릉 업데이트를 준비하기 위해 꼭 필요한 필수 요소를 정리했습니다. 업데이트를 한다면 다른 사람들보다 몇 배 더 빠르게 게임을 즐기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일단 가장 기본적으로는 최대 레벨이 되셔야 합니다. 엄격한 요구사항은 아니지만 분명히 만렙을 찍어두시면 좋을 겁니다. 왜냐면 이번에 새로운 섬이 나오기 때문에 레벨 상한이 상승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업데이트 전에 만렙을 찍으셨으면 업데이트 후 다음 만렙에 도달하기 훨씬 쉬워질 것입니다. 게다가 레벨이 올라갈수록 더 많은 스탯 포인트를 얻는데 이는 체력과 공격력이 강해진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만렙을 찍어두시는 게 이득입니다. 이제 두 번째 중요사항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블록스프루츠에서 가장 기본적인 화폐인 fragment와 돈입니다. 업데이트 전에 두 가지를 많이 얻어두면 나중에 많은 시간과 노력을 절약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먼저 돈에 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저는 돈을 버는 가장 좋은 방법은 바로 3세계 맨션 왼쪽에 있는 NPC quest에서 코끼리 보스를 잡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코리끼 보스는 무려 돈을 4만원이나 주고 돈 2배가 있다면 총 8만원을 주기 때문에 돈 벌 때 저는 자주 애용합니다. 근데 만약에 자기가 친구가 많다 하시면 해왕류를 잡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해왕류를 잡으시면 일정량의 fragment도 함께 주기도 하고 무엇보다 사람이 많다면 해왕류가 스폰될 확률이 높아지기 때문에 친구가 많으시다면 해왕류를 잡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제 fragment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Fragment를 가장 빨리 모을 수 있는 방법은 월드보스를 잡는 것과 레이드를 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보스에서는 인드라, 도우킹, 케이크 프린스, 그리고 타이런트 같은 보스들은 상당한 양의 fragment를 주지만 이들을 생성하는 것이 번거롭기 때문에 그냥 레이드를 도시면서 기회가 생기시면 한 번씩 잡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음으로는 과일 업그레이드입니다. 저번 업데이트에서 중력과 독수리 열매가 업그레이드라는 새로운 시스템으로 진화하였는데 아마 이번 쿠릉도 업그레이드 형식이 될 가능성이 크다고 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창조 열매도 업그레이드로 추가될 수 있습니다. 이번에 유출된 영상을 보면 자동차를 운전하는데 아마 이번에 창조 열매가 업그레이드하면서 이 능력이 나올 것 같습니다. 하지만 다른 열매와 같이 업그레이드가 쉽지 않을 겁니다. 업그레이드 버전을 사용하시려면 많은 fragment와 높은 열매 mastery가 필요합니다. 중력 열매가 업그레이드가 나왔을 때 mastery 500과 19,000 fragment가 필요했고 독수리 열매도 비슷했습니다. 따라서 쿠릉과 창조 열매를 mastery 500 이상으로 하시는 걸 목표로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인공수도가 재작업된다는 유출 소식이 있었는데 용조권처럼 스킬 각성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어인공수도 mastery 500 이상을 찍어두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업데이트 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